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 이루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모든 산 돌이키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마음.
세겹줄에 와서 어, 혼자가 아니라 목장 식구들을 위해서 서로 기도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했습니다. 오늘 목사님 설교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더해주시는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더향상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어, 마치 오늘 그 목사님께서 저의 지금 처한 상황을 알고 이렇게 설교를 해주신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지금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해서 어, 굉장히 좀 막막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제 뒤에는 어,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이 어, 정말 든든합니다.
세겹줄 전에 목장 모임에서 목원의 그 안타까운 소식들을 그 기도 제목을 같이 이렇게 듣고 어 정말 설상가상 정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뭐 이렇게 문제가 어 하나가 아니고 두 개, 세 개 이렇게 한꺼번에 몰아닥쳐서 너무 힘들어하는 목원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길을 내시고 어 또 강을 내시고 어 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목장 식구들이 또 지금까지 이렇게 기도로 달려왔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실 줄 믿고 또 남은 하루도 어, 열심으로 또 함께 기도하며 달려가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더향상 세겹줄 기도회를 하면서 정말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이렇게 기쁘고 감사한 일인지 깨닫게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하나님이 정말 좋은데요. 정말 사랑 가득한 이 공간에서 어, 더향상 식구들이 모두 사랑으로 하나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어린 자녀들이 강단에 많이 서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영적으로 양육한 부모들의 수고가 느껴지면서 아, 더향상교회 너무나 복된 교회구나, 너무나 아름다운 교회구나 하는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잘 신앙으로 보호하고 양육하고 잘 키워서 하나님의 귀한 영적 인재들로 더향상교회 안에서 키워내는 우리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